오케이. 이거 다 릴이 뻣뻣하더라고 이게.
오, 뻑뻑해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사이즈 괜찮아. 살짝. 오!
와,
우와! 크다, 크다.
와.
턱, 턱 주가리 내밀면 거의 육십이네. 드래그을 약간 풀어놓는 게 좋긴 해. 액션 줄 때도 그렇고. 너무. 에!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으쌰! 잠깐 뒤에 갔다, 오, 빠졌다. 여기 놔두고. <laughs> 에, 가요.
아,
어, 둘 다 네 마리, 네 마리, 이제.
오, 제발 광어여라.
광어요, 광어. 황어 아니면 광어.
근데 느낌은 광어 같긴 해요. 어, 이번 것도 큰데요?
음.
어, 진짜 큰데요?
음.
힘이 좀 있는데요? 어,
어, 괜찮아, 괜찮아. 오, 크다. 오, 크다, 크다.
오,
오.
아, 그럼 이게 다 네, 다 여기.
음.
진짜로? <laughs> 진짜 많이 잡았네. 어, 배꼽 바로.
또,
아, 우리한테도 몇 마리 더 왔어야 되는데 못 왔어요, 얘네들이.
한번 찍고.